귤농장이었습니다. 체험하는데 한 박스 5kg 한 박스가 13,000원이랍니다. 이야, 보세요. 여기서 따면 돼요? 이야,
아, 네.
귤이 이렇게 많이 열려 있어. 세상에나.
그래요.
딸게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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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런 큰 것도 따도 돼요?
어느 큰 거요?
이쪽에.
큰 거 없는데.
여기 큰 거 있는데 여기.
아, 저거는 한라봉입니다. 한라봉 따면 금액이 틀려져요.
네. 아니 그러니까 몇 개만. 이거는요? 이거 무슨?
그게 귤이에요. 귤.
아, 그래요? 그럼 두 가지 한라봉하고 이거하고 귤하고.
그러니까 레드향 같은 것도 있어요. 근데 이제 레드향이나 한라봉 따면 금액이 틀려지거든요.
그러니까 몇 개씩만 이렇게 섞어서. 뭐 금액 하여튼 사장님이 알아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지 뭐.
섞으면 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예, 예, 예.
아니 저는 그냥
그냥 따시면 돼요, 이제. 뭐 10kg 따면 뭐 그렇게 하고, 예, 예.
예, 예.
어떻게. <laughs> 그, 따오신 건 다 갖고 가셔야 돼요.
제가 하여튼 딱 따서 갈게요. 예, 예.
네.
아, 레드향, 한라봉, 뭐.